자, 삼 번 고려와 경제 사회 중에 세 번째 신분제도와 고려인의 생활, 이 부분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습 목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고려의 신분구조와 신분별 생활 모습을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가족 직접, 가족 질서 속에 여성의 지위에 대한 특징을 말할 수 있다. 교과서로는 지금 팔십구 쪽부터 어, 구십이 쪽까지 그 내용을 오늘 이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분제도인데, 어, 고려시대 신분제도는 크게 귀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류층, 그 다음에 양민, 그 다음에 이제 천민으로 구성이 되고요. 보이면 되고, 그 다음에 중류층과 귀족들이 이제 뭐가 됩니까? 지배계층이 되고, 그 다음에 양민과 천민이 이제 피지배계층이 되겠죠. 그럼 조금만 더 집중적으로 봅시다. 이 귀족들. 이 귀족 같은 경우는 이제 왕족과 오품 이상의 고위 관직, 즉 여기서 말하는 오품 이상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오품 이상. 고려시대 같은 경우는 이제 오품 이상을 상당히 고위직으로 보고 있는 거죠. 왕족이 뭐 당연히 왕, 왕의 일파니까 당연히 귀족이 되겠고요. 이 왕족과 그 다음에 오품 이상의 고위 관리들에게는 어떤 혜택이 있냐면 이런 혜택이 있어요. 공음전이라든가 그다음에 음서제의 혜택이 있죠. 음서제. 음서제 같은 경우는 이제 뭡니까? 낙하산이고, 공음전은 뭐예요? 어, 지난번에 이제 과거 전시과 때 배웠던 그 뭡니까? 세습이 가능한 토지를 준다는 거죠. 자, 이런 정치적 음서제를 통해서 권력이 계속 어떻게 됩니까? 나름대로 이제 세습이 되는 거고, 이 공음전을 통해서 이제 경제적 기반을 다지게 되고, 이걸 바탕으로 대토를 소유해야 되고 문화에 향유해야 되고, 이러면서 이 귀족층들은 이제 뭐가 됩니까? 고려시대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전반적인 거를 장악하는 이런 세력이 되는 거죠. 이런 귀족들은 고려시대 같은 경우는 이제 시대에 따라서 이제 변천 과정이 있죠. 첫 번째 고려 전기 때는 문벌 귀족이 되고, 그 다음에 무신정권 시기 때는 무신들이 되고, 그 다음에 원간섭기 때는 권문세족들이 되죠. 권문세족들이. 세족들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류층으로 갈까요? 중류층. 중류층은 뭐냐면 귀족과 양민 사이에 있는 계층들인데, 주로 이제 하급 관리를 얘기합니다. 하급 관리. 그래서 뭐 중앙에서 보면, 어, 관청의 실무를 담당하는 서리, 그 다음에 궁궐의 실무를 담당하는 남반, 그 다음에 지방 행정을 담당, 지방 행정을 좀 담당해주는 향리 계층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급군인, 그 다음에 역리가 있습니다. 역리. 역리는 뭐냐면 이제 고려시대 같은 경우는 역이라는 게 있어요. 역. 역. 그러니까 지방에 한 번에 가기가 좀 어려우니까 말을 타고 한 번 하루에 갈 수 있는 그 지점, 그 지점에다 역을 설치해서 그 역을 담당하는 관리를 역리라고도 합니다. 역리. 그런 사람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은 주로 뭘 하냐면 말단, 행정, 실무를 담당하는 사람들이죠. 담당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귀족들이 이제 국정 전반적인 거를 뭔가 하는 컨트롤 타워 역할을 했다면, 중유층은 뭡니까? 그런 걸 이제 실제로 했다는 애들인 거죠. 중유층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직역이 세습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역에, 직역에 의한 대가로 받는 게 전시가인데, 이 전시, 이 직역이 세습되니까 당연히 전시가도 어떻게 될까요? 세습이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양민들 봅시다. 양민. 양민들은 이제 농민들이 대다수고요. 고려시대 농민은 특이하게 백정이라고 불러요. 백정. 그 조선시대 백정 같은 경우는 도살업자로 상당히 좀 천민계층에 속하는데, 고려시대 백정은 그냥 일반 농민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상인, 수공업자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알고 있는 향, 그 다음에 부곡, 그 다음에 소민들 있죠. 이 사람들은 신분은 양인입니다. 양민인데 차별을 받죠. 거주에 제한이 있고요. 이주할 수 없고요. 과거응시도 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향, 그런, 그런 상황 속에서 어, 뭐 향부곡에게는 막대한 세금을 징벌하게 되고, 그다음에 소민들에게는 그런 막대한 노동력을 징벌하게 되고, 그러면서 향부곡 소민들에게는 어, 고려에 대한 불만이 상당히 많이 있었다. 그래서 고려라는 사회가 상당히 혼란스러울 때는 향부곡 소민들이 어떻게 볼까요? 이제 좀 반항을 하게 되고, 또는 향부곡 소민들이 뭔가 좀 고려에 충성, 충성 있는 행동을 했을 경우에는 향부곡소를 일반 현으로 올려주기도 하고요. 일반 현에서 뭔가 반역을 하게 되면 향부곡소로 강등시키기도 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지방을 좀 관리했던 차원도 있습니다. 어, 이런 양민들은 주로 이제 납세 의무자고요. 그 다음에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거응시가 가능합니다. 천민들 볼까요? 천민들. 이 천민들 같은 경우는 말을 하는 재산이죠. 주로 이제 매매, 그 다음에 상속, 그 다음에 증여도 가능합니다. 이 천민들은 크게 공노비가 있고요, 사노비가 있어요. 공노비는 이제 국가가 운영하는 거, 국가가 이제 주인이고, 사노비는 당연히 민간, 민간이 주인이 되겠죠. 공무역, 공노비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 부류가 있는데요. 입역노비가 있고 외거노비가 있습니다. 입역노비는 뭐냐면 관청에 살면서 관청에 잡역을 해요. 잡역. 이런 사람들 이제 급여가 제공되긴 하죠. 외거노비 같은 경우는 관청이 소유하고 있는, 지난번에 우리가 전시가 할 때 내장전, 내장전 배웠잖아요. 내장전. 내장전 같은 경우가, 아, 내장전 아니구나. 그러니까 공해전. 공해전 같은 경우가 관청에게, 강, 관청에 필요한 그런 경비를 대기 위해서 지급하는 토지인데, 이 토지를 경작하는 사람이에요. 경작하는 사람.
이 사람들은 이제 외거노비를 하고요. 이 사람들은 관청에 그 경작한 거를 납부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입영노비가 있고 외거노비가 있습니다. 사노비도 마찬가지예요. 솔거노비가 있고 외거노비가 있는데, 솔거노비는 주인집에 거주하면서 주인집에 그런 허드렛 일을 하는 거고, 외거노비 같은 경우는 주인집에 주인의 그런 토지가 저기 주인집 그 주인이 살고 있는 곳과 좀 먼 곳에 있는 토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 토지를 경작하는 노비입니다. 이 사람들은 외부에 거주하게 되고요. 그러면 당연히 뭡니까? 신공이라 해서 이제 경작, 경작했던 그 내용, 그 농작물을 이제 바치게 되는 거죠. 특이한 건 뭐냐면 이 공노비라든가 그 다음에 사노비의 외거노비 같은 경우는 재산 소유가 가능하고요. 독립적인 가정이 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부에서는 공노비와 사노비가 축적된 재산을 바탕으로 해서 어, 신분제가 좀 해이해질 때, 고려시대 같은 경우 신분제가 해이해질 때 신분을 그런 세탁하는 돈을 이용해서 이런 어, 신분이 좀 상승하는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이게 아마 어, 어디죠? 음, 구십일 쪽에 노비의 처지와 신분 상승, 즉 노비의 신분 상승 중에 평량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평량. 이 양반이 이제 외거노비였는데 뭡니까? 어, 재산을 축적해서 결국은 신분을 상승하게 되는 게 되는 거죠. 어, 고려시대 때 신분제도는 크게 우리가 이렇게 이런 호리병 모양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호리병 모양. 그래서 귀족, 중유층, 양민이 가장 많고요. 그다음에 천민, 그 수가 좀 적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가 중요하냐면 이런 게 좀 중요해요. 뭐가 중요하면 고려라는 사회는 조선시대와 다르게 신분제가 그렇게 엄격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류층 중에서도 군공이라든가 가거제를 통해서 충분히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 왜냐하면 오품 이상의 관리들에게는 귀족이라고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양민들 같은 경우도 역시나 군공이라든가 가거제를 통해서 또 올라갈 수 있고, 양민 안에서는 또 무슨 일이냐면 향부곡 소민들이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또는 일반 농민들이 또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그래서 향부곡 소민들이 일반 군현으로 승격할 수도 있고요. 일반 군현이 향부곡소로 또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천민들 같은 경우는 자신의 능력을, 능력 즉 재산과 무공을 통해서 신분을 상승할 수 있고요. 어, 대표적인 사람이 이미행 사람이 있죠. 이 사람은 이제 천민 출신인데 무공이 상당히 뛰어나서 무신정권 시대 최고 집권자까지 올라간 사례들이었죠. 이런 걸 통해서 보면 고려라는 사회는 어떤 사회입니까? 신라에 비해서는 상당히 무슨 사회였다? 상당히 개방적인 사회였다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피피티로 좀 넘어가세요. 피피티 좀 볼까요? 쭉 봅시다. 피피티 좀 넘어가면, 자, 귀족사회 모습부터 좀 보도록 할까요? 귀족사회. 이거 보시면 뭐합니까? 사회 풍류를 좀 즐기고 있죠. 당연히 여기 있는 사람이 이제 노비가 되겠죠. 풍류를 즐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내용을 보면 김돈중이라는 이제 사람이 나오는데, 김돈중 등은 또한 절 북쪽 초목이 거의 없는 산에다가 인근 백성들을 모아 소나무, 측백나무, 삼나무, 회나무와 기이한 화초를 심고 단을 쌓아 어시를 삼았는데 금벽으로 꾸미고 섬돌은 모두 기이하게 생긴 돌이었다. 그냥 좀 화려한 사, 산에다가 좀 화려한 뭐 그러니까 이렇게 정원을 꾸몄다는 거죠. 근데 거기에 누굴 동원했어요? 임금 백성들을 동원했다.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임금 백성들의 노동도 징벌할 수 있고 이런 상당히 화려한 그런 정원도 가꿀 수 있는 그런 귀족. 대표적으로 왕족이 있고요. 그다음에 문벌 귀족, 무신, 권문세족들이 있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냥 중류층의 모습을 볼까요? 주로 이제 설이라든가 남반이라든가 군반이라든가 향리 이런 계층들이 있겠죠. 중류층의 모습 볼까요? 신라의 모든 읍의 토인, 본토 토박이라 얘기하면 토인이 그 읍을 다스리고 호령하는 자가 있었는데 고려조에 통합한 이후에 직호를 내리고 이, 이들에게 해당 지방의 일과 백성들을 다스리게 하였으니 이를 일러 호장이라 하였다. 이 호장이 향리가 되면 향리, 향리가 되고 어 이게 언제냐면 성종 때 이루어지죠. 그 다음에 환자, 환관입니다. 환관 김인선이 사직을 지킨 공이 있는데 그 관직이 남반 칠품에 국한되므로 김인준이 참직을 제수할 것을 청하였다. 왕도 제수하고자 하였으나 후대 사람들이 제수하는 것이 전례가 되, 전례 삼을까 염려하여 허락하지 않았다. 어쨌든 환관, 즉 남반이 됩니다. 남반. 그 궁궐 사무를 담당했던 양민들. 양민들 같은 경우는 농민이 있고 상인이 있고 승호업자 있고 그냥 향부곡 소민. 이게 중요합니다. 향부곡 소민들은 일반 양민들이지만 양민 안에서 좀 차별받는 계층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양민들의 모습 볼까요? 왕이 명이 내리기를 경기 주연에서 상공 외에 요역이 많고 무거워 백성들이 고통을 받아 나날이 점점 도망하여 떠돌아다니니 주관하는 관청에서는 계수관에게 물어보고, 계수관이 누구냐면 지금으로 따지면 도지사입니다. 그들의 곡물과 역에, 역에 많고 적음을 참작하여 결정하고 시행하라. 구리, 철, 자기, 종이, 먹 등을 여러 소에서 별공으로 바치는 물건들을 함부로 징수해 장, 장인들이 살기가 어려워 도망한다. 해당 기관에 연락하여 각 소에서 별공과 상공으로 내는 물건의 많고 적음을 참작하여 결정한 다음 왕에게 아뢰어 제거받도록 하라. 음, 이 위쪽에 보면 이제 일반 양민들이 나오고 여기는 소사, 소민들이 나오죠. 주로 뭐하는, 뭐하는 사람들 같아요. 주로 이제 세금을 납부하는 소위 말해서 납세 의무자 역할의 모습이 이 사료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이 향부곡 소민들의 모습을 볼까요? 신라의 주군을 설치할 때 전정과 호구의 현을 이룰 구묘가 아니면 향과 북을 설치하여 소재읍에 소속하게 하였다. 고려 때의 소는 은소, 동소, 철소, 사소. 여기는 이제 주로 이제 광업을 담당했던 곳 같아요. 은동, 철소는 사소, 실을 만들었던 주소, 비단 만들고, 지소, 종이, 그 다음에 와소, 기와, 탄소, 땔감, 염소, 수, 소금, 뭐 이런 식으로 공납하는 물품에 따라 구별하여 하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향부곡 소민들은 상당히 어, 좀 혹독한 노동력을 징벌당하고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노비 볼까요? 노비, 노비의 처지. 노비가 아무리 천하다고 하여도 역시 사람인데 보통 재물과 같이 취급하여 공공, 공공연히 이를 사고판다. 그래서 이제 노비들의 처지가 상당히 좀 개탄스럽다, 이런 내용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한 것처럼 고려의 신분 상승의 가능성 한번 볼까요? 이영현 자는 대연, 대연인이 안성군 사람이다. 아버지 이중선은 안성군 호장으로 있었다. 숙종 때 을과에 급제하여 직사관으로 임명되었다. 즉 뭡니까? 원래는 호장, 즉 향리 출신, 즉 중류층이었는데 과거에 급제하여 뭐가 되었다? 직사관, 즉 귀족이 되었다. 고위관직이 되었다. 중류층이 귀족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케이스를 보고 있고요. 두 번째, 이의민은 경주 사람인데 부친은, 부친 이선은 서군과 채립하는 사람이었다. 천민입니다. 모친은 연일령 옥령사 노비였다. 천민이죠. 천민의 자제니까 당연히 이의민은 천민 출신이죠. 정종부의 난 때 이의민이 살해한 자가 제일 많았다. 그리하여 이의민은 중장으로 있다가 즉시 장군으로 승진했다. 그러면서 고로 무신정권 시기 때 최고 집권자가 되죠. 이런 식으로 어, 천민들은 그런 능력을 따라서 상승할 수 있었다. 그 내용을 보여주고 있고요. 유청신의 첫 이름은 비이며 장흥부 고위부곡 사람이다. 부곡 사람이다. 부곡. 그의 선대도 모두 부곡의 아전이었다. 우리나라 제도에서는 부곡, 부족 아전은 비록 공로가 있어도 오품을 넘지 못했다. 몽골을 일으켜 자주 원의, 사, 원의 왕의 사명을 받들고 왕래하여 자릉되었다. 충렬왕의 신임을 받아 난쟁이 되었다. 이후 승진하여 충선왕 때 도첨의 찬성사 판군 부사사로 중용되었다. 또한 고위부관을 고흥현으로 승격시켰다. 자, 뭡니까? 온 간섭기 시기 때 이 양반이 몽골을 되게 잘했나봐요. 그래서 이제 쭉쭉쭉쭉 승전가, 승전, 승진하게 되면서 뭐가 됩니까? 원래는 그러면 안 되지만 이제 오품 이상 올라가게 되면서 이제 어, 귀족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가 나와요? 부곡을 현으로 승격시켰다. 왜? 아주 공로가 있는 사람들이 나온 지역이다 보니까 부곡을 현으로 승격시켜 주기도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부곡도 올라갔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이런 거였어요. 자, 구십이 쪽에 나온 내용인데 가족 질서 속에서 이제 여성의 지위가 어떠했는가? 자, 좀 봅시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가부장적 사회는 그러면 언제 형성이 되었나? 대개는 이제 조선 후기 때 이제 가부장적인 사회가 뭐 가부장적인 그런 어, 가족 질서가 이제 확립이 되는데, 고려 시대는 이제 조선 시대와 다르게 상당히 여성의 지위가 상당히 높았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뭐가 냐면 혼인 같은 경우가 뭐가 냐면 일반적으로 일부 일처제가 원칙이에요. 일부 다처제가 아니라. 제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 보면은 박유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양반이 이제 뭐라 나오면 구십 쪽에 보면 박유라는 사람이 상소를 올리는데 어, 일부 다처제 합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돌을 던졌다. 이런 거는 그 당시 사회가 일부 일처제를 상당히 옹호하는 사회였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려시대 여성의 지위를 또 확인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사회가 처가살이에요. 그 다음에 호적도 나이순으로 기재가 되고 뭐 남자만 기록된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여성도 뭐가 가능하더라? 여성도 호주가 가능합니다. 호주. 호주는 이제 집의 주인을 얘기합니다. 가능하죠. 그 다음에 여성의 이혼, 그 다음에 재혼도 가능하고요. 재산은 균등상수가 합니다. 균등상수.
하게 되고요. 제사 봉양은 여성에게도 있습니다. 여성에게도. 그래서 고려시대의 여성의 지위는 상당히 높았고, 그다음에 고려 남성과 그다음에 여성의 차별은 있었다 없었다? 차별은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완벽하게 없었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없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어, 지금의 우리의 그런 가부장적 사회는 주로 언제 형성이 되었냐? 조선 후기 때 형성된 그런 내용입니다. 상당히 성리학적 그런 마인드가 상당히 강한 그 시기 때. 자, 그럼 이것도 한번 정리해 볼까요? 피피티로 쭉 봅시다. 자, 가족 질서 속, 가족 질서 속에서 여성의 지위는 어떠했는가? 혼인 형태를 볼까요? 재혼, 그 다음에 재산 분배, 이 내용을 좀 보면 혼인 형태는 일부 일처제가 원칙이었고요. 재혼 여부는 제약이 없었다. 그러니까 재혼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상당히 좀 뭐랄까 좀 천시하는 그런 건 없었다. 그 다음에 재산 분배 같은 경우는 균분 상속이 원칙이었고요. 윤회봉사, 윤회봉사는 뭐냐면 어, 자식들끼리 돌아가면서 이제 봉사를 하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제사를 지내는 거는 우리가 윤회봉사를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가족 질서 속에서 여성의 지위는 조선시대에 비해, 조선시대에 비해서는 상당히 여성의 지위가 높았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고요. 오늘 이 시간에 신분제도와 고려인의 생활 모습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고려시대 신분제도, 귀족과 중류층, 양민, 천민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신분제도. 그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런 신분제가 상당히 유동적이었다. 그러면서 고려는 신라시대에 비해서 상당히 좀 개방적인 사회였고요. 그 다음에 가족 질서 속에서 여성의 지위는 조선시대에 비해서 상당히 높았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